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웰퍼니처의 세라믹 식탁 테이블은 깔끔한 디자인과 화사한 색상이 매력적입니다. 할인 가격에 구매해보세요. 4위입니다. 보니애가구 포지타노 포세린 세라믹 식탁 세트는 가성비와 디자인, 내구성이 모두 뛰어나고 화이트 컬러로 주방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로켓 배송과 설치 서비스로 편리함까지 더해져 실용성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보니애가구의 몰리 양면 포세린 테이블은 세련된 디자인과 견고함이 돋보입니다. 사용 후 후기에서 긍정적인 반응이 많고 색상 변경이 가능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가족과 손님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보니애가구 포지타노 포세린 세라믹 식탁 세트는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내구성과 깔끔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식탁입니다. 1위입니다. 삼익가구 루티스 포세린 세라믹 식탁은 고급스러운 화이트 색상으로 4인용으로 적합하며 가격도 착해요. 할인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